제일 장 핵심 정리 노동경제학이란 일. 노동경제학이란.
노동경제학은 노동시장의 작동 원리를 연구한다. 노동시장에서 다루는 주제에는 소득분배의 결정, 근로자의 근로시간 결정, 기업의 채용과 해고, 근로자의 인적자본 투자 결정, 노동조합의 경제적 영향, 노동시장 차별, 그리고 실업의 결정 요인 등이 포함된다.
이. 노동경제학의 모형.
노동경제학의 경제 모형은 근로자, 기업, 정부의 세 명의 주연 배우를 포함한다. 일반적으로 근로자는 경제적 효용을 극대화하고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한다고 가정한다. 정부는 세금을 부과하고 보조금을 지급하거나 노동시장에서 근로자와 기업 간의 게임의 규칙을 제정함으로써 이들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삼. 노동경제학에서 좋은 이론.
노동시장을 설명하는 좋은 이론이 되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가정을 포함해야 한다. 그러나 어설프거나 너무 복잡해서는 안 되고 실제 자료를 가지고 검증할 수 있는 실증적인 의미를 제공해야 한다.
사. 실증경제학과 규범경제학.
경제학은 실증적인 질문을 대답하는 데 유용하다. 그러나 규범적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특정한 경제적 결과가 바람직한지에 대한 가치 판단이 필요하다.